자, 10일간 무인도에 표류하게 되면 가져갈 물건, 예, 월드컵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2강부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텐트 대 설국열차, 단백질 블록 1kg. 안 먹어. 이게 모르고 먹으면 먹어요. 내장탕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맛있구나 하고 먹으면 먹는데, 뭔 줄 알고 먹으면 못 먹어요. 근데 뭔 줄 알죠? 못 먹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습니까? 자, 도끼 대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예, 도끼 무조건 필요한 겁니다. 왜냐, 나무도 베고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무조건 도끼가 있어야 돼요. 도끼는 살아남기 위해서 무조건 필수품이에요. 나무를 깎아도 되고, 나한테 위험 상황이 왔을 때 상대방 머리를 찍어도 되고, 뚝배기를 깨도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지식이 담겨 있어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무인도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지 이 지혜가 모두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도끼란 거 필요 없어요. 뭐 내가 위기 상황이다, 그럼 책으로 때려서 죽여도 됩니다. 자, 담배 한 갑 대 고양이인데, 거기에다가 담배 피시는 분들도 이 오류를 알아요. 아, 나 담배 무조건 피워야 되니까 담배 안 돼요. 왜냐, 불은 내가 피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무인도 가가지고 나무랑 부싯돌로 해가지고 내가 불을 피워야 됩니다. 담배 한 가지 피려고 내가 불을 비춰야 됩니다. 튜브 대 배터리 5% 휴대폰입니다. 튜브가 나아. 왜냐, 여러분들 무인도 가가지고 안 놀 거예요? 물놀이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인도 가가지고 물놀이 해야지. 바캉스 지켜야지. 여러분들 수영하고 놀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냐, 무인도는 또 이제 이 안전요원이 없단 말이야. 무인도잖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튜브를 가지고 안전하게 물놀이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10일간 무인도에 표류가 되더라도 그래도 재밌게 즐겨야 될 거 아닙니까? 도비 대 낚싯대예요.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들 영화에서 봐서 도비가 귀여워 보이지, 여러분 실제 눈앞에 이렇게 생긴 새끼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존나 무섭습니다. 뭔지 알지? 10일 동안 이 새끼랑 같이 있어야 돼. 존나 무서워요, 솔직히. 낮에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얘와 같이 있어야 되니까 괜찮아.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같이 간 친구기 때문에, 동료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자다가 새벽 2시에 눈이 떠졌어요. 무인도구나 하고 옆에 봤는데 이 새끼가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같이 못 삽니다. 차라리 폭죽이 나은 이유가 뭐냐? 그래, 내가 진짜 실속적으로 말해줄게. 망원경으로 보면은 멀리서 오는 배를 볼 수 있다. 그래서 구조 요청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보는 거 알면 뭐합니까? 구조 요청을 못해요. 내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파도 소리가 더 크단 말이야. 그래서 어차피 소리 질러서 올 거면은 눈에서도 보일 정도야. 망원경으로 안 봐도 돼. 그러나 여러분들 폭죽, 멀리서 배가 보여. 근데 내가 소리쳐도 안 보여요. 폭죽 터트리면 됩니다. 뭔지 알지? 무인도에서 갑자기 막 폭죽 바바바바바바 하면은 배가 무조건 무인도로 온다고. 저기 뭐 있다. 야, 저기 뭐야? 저 무인도에 사람 있나봐 하고 온다고. 어떻게 보면 훨씬 실속적이고 효율적입니다, 폭죽이. 자, 라면 사이 10봉 대 친구. 내가 개고생하고 있는데 친구들이 즐겁게 사회에서 놀고 있다. 절대 꼴보기 싫어서 못 봅니다. 이제 얘네들도 고생해야 돼요. 자, 라디오 대 폭죽입니다. 그 무인도에 밤 10시에 아무것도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네온사인도 없고 가로등도 없고 어떤 불빛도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이 보여. 왜냐?
위에는 별빛이 쏟아지는 거야. 여러분들 강원도 이런 데 가면 별 개 많이 보이잖아요. 시골 가면은. 그런데 무인도에서는 얼마나 많이 보일 거야. 딱 하면은 엄청 밝아요. 그냥 쏟아진단 말이에요. 은하수예요. 그 상황에서 멀리 바다를 딱 보면서 바다는 또 반짝반짝거려. 왜냐? 별이 반사돼가지고, 별빛이 반사돼가지고 쏟아질 것 같이. 위에도 별이 있고 아래에도 별이 있어. 그 상태에서 라디오를 딱 들었더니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성시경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이젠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야화 이런 감미로운 노래 딱 나와봐요. 감성에 취한단 말이야. 사람이 약간 낭만적이잖아. 개 멋있잖아요. 이 경험 하나만으로 라디오 가져갈 만합니다. 진짜. 아, 윌슨 이거 데리고 가야 되는데, 윌슨 무조건 데려가야 됩니다. 만약에 윌슨을 데려갔다고 해요. 그런데 갑자기 내가 어디 긁혀가지고 피가 철철철철 나. 그럼 윌슨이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뭔지 알지? 내가 어디에 다쳤어. 설사를 해. 배가 아파. 윌슨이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 내가 너를 데려오지 말고 구급약품은 차라리 데리고 왔으면 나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맞잖아. 근데 구급약품을 가져갔어요. 외로워. 여러분들 구급약품 이 가방이 있죠. 이 가방에다 이거 그리면 됩니다. 솔직히 공에다 그릴 필요 있냐고. 그냥 여기 가방에다 빨간색으로 몇 개 칠하면 되잖아. 여기 소독약 같은 걸로. 어차피 이건 뭐 말도 안 하는 거 이거 맞잖아. 맞잖아. 여러분 인정하잖아요. 이거 구급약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튜브 대 친구예요. 친구랑 여행을 잘못 가잖아요. 싸워요. 그럼 적이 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4일차에 서로 의견 대립으로 싸웠어요. 그래, 야, 그러면 니 혼자 살아. 야, 따로따로 산 다음에 밖에 나가서 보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6일차, 7일차 되면 식량이 없잖아. 그럼 개 배고파요. 그러면 사랑이 이성이 사라진다니까. 배고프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새끼가 몰래 내 구역에 와가지고 내가 먹을 거 다 훔쳐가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최악의 상황을 만들 수 있어. 이 새끼들. 그리고 나중에 와가지고는 이제 도심 속에서 사회로 와가지고 내가 그러면 안 됐지 이러면, 아, 장난으로 그랬지 새끼야, 아직도 꼬라있냐, 너 삐졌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싸가지 존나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튜브가 나아요. 튜브는 나한테 피해는 안 끼치잖아. 튜브는 내 먹을 걸 훔쳐가진 않잖아요. 튜브랑 나랑 싸우진 않잖아요. 튜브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결승전 튜브 대 무인도에서 살아남기예요. 야, 이거 막상막하다. 우리는 이렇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10일간이잖아요. 뭔지 알지? 10일이야, 10일. 튜브 갖고 놀아봤자 즐거운 거는 3시간, 4시간. 길어봤자 3시간, 4시간이에요. 안 그럼 지쳐. 10일 동안 계속 바캉스를 즐길 수 없어요. 결국 이제 나머지 10일 동안 살아남아야 되는데 내가 가진 건 튜브밖에 없어요. 뭐 먹을지, 어떻게 잘지, 치료할지, 어떻게 놀지 이런 거 다 담겨져 있는 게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이거는 딱 보면은 어떻게 불을 피울지까지 들어가 있어요. 바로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바로 갑니다. 우승. 아, 베어그릴스도 원래 있구나. 아, 근데 베어그릴스도 좋죠. 야, 어떻게 보면 진짜 많은 걸 배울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책이랑 베어그릴스가 있었으면 베어그릴스죠.